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의 정치권 상황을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정치권 상황 중에서도 그 안철수 전 대표의 정계 복귀 선언에 관해서 그 파장과 또 구체적으로는 안철수의 정계 복귀가 4월 15일 날 21대 총선거에서 한국당에는 약으로 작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독으로 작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안철수 전 대표가 2018년 6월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에 나와가지고 떨어지고 독일 갔다가 또 귀국할 줄 알았더니 미국 가고 그렇게 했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안철수 전 대표하고 가깝게 좀 이렇게 겪어봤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그 친문 세력, 친노 세력에 대해서 불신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그것은 뭐 정치를 하면서 좀 순수해서 그런데 어떤 감정적인 차원에서도 좀 이렇게 불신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옆에서 느낄 정도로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신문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언론에서도 다들 그러지만은 안철수 전 대표를 야권으로 분류합니다. 야권으로. 그래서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안철수의 정계 복귀 선언은 야권의 빅뱅이 시작된 거다. 야권의 빅뱅이 시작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1월 3일자인데요. 1월 3일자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이 좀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당이 폭주를 하는 거죠. 폭주. 여당이 폭주를 하는데 보수는 무기력하다는 겁니다. 이때 치고 들어온 안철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보면은 이제 안철수 전 대표를 비판적으로 얘기한 사람은 맨 간만 보고 하는 게 간철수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인에게는 상당히 가혹한 그 평이죠. 평가죠. 그렇지만은 또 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특공대, 본대하고 연락이 안 된 그 박지원 특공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참 <laughs> 개인적으로 내가 박지원 의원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박지원 의원은 예언한 것마다 틀리는데도 온갖 언론에 나와가지고 마치 막 정치 구단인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참 여론이 왜곡돼도 이렇게 여론몰이라는 게 상당히 능수능란한 재주에 참 여론이 저렇게 가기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지원 의원이 제 기억으로는 안철수 4월 총선 패싱한다 했습니다. 안 돌아온다 했어요. 안 돌아오고 다음 대선에서 아마 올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또 이번에는요. 아니 기회 포착 능력이 최고랍니다. 그래서 냄새를 맡았답니다. 냄새를 맡아서 이렇게 들어온 거라고 조선일보에 좀 얘기를 했는데 참 그 정도로 아무튼 어찌됐건 간에 중립적으로 얘기를 하면 안철수 전 대표가 정치를 직업으로서 계속 선택할 것이다 안 할 것이냐라고 독일과 미국의 스탠퍼드 대학에서 연구하면서 본인이 결정을 내린 거죠. 아, 정치를 다시 하겠다. 직업으로서 정치를 다시 하겠다 라고 결정을 한 다음에 그러면 언제 돌아갈 것인가? 아, 이번에 돌아가겠다. 왜냐? 정치를 직업으로 선택한 이상 정치의 가장 중요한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선거, 국회의원 선거든 대통령 선거든 지방선거든지 간에 선거가 펼쳐지는데 그 선거를 갖다 그냥 패싱할 수는 없다 라고 나름대로 정치적 판단을 해서 저는 돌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철수 의원이 돌아온 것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어떤 그 가치적 판단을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의 정치적 능력과 정치적 행보에 대해서는 우리가 비판을 할 수는 있지만은 어떤 개인의 캐릭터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비난을 하는 것은 좀 자제할 필요는 있다. 은근히 디스하면서 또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중진 정치인으로서는 좀 올바른 태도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은 안철수 전 대표가 돌아와서 한국당에게 독이 될까요? 약이 될까요? 여러 가지 예측하는 평론가 분들마다 좀 의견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분석을 할 적에는요, 결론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 제가 보기에는 독이 되는 것보다는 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더 크다. 저는 거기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은요, 이 선거 구도가 이 그 민주당이 거기 이번에 그 군소 야당 조무래기들 정당하고 이렇게 해서 문희상 앞제비 앞장 세워가지고 통과시켜 놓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민주당의 업보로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가 돌아왔다. 가능성을 안철수가 여기서 파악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비례대표 의석입니다. 비례대표 의석. 비례대표 의석에서요, 보면은 기본적으로 안철수 전 대표가 얘기하기에는 중립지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여도 아니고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어정쩡하다라는 비판도 감수하면서 캐스팅 보트로서의 선도정당으로서의 국민의당을 창당한 것이 이념적으로는 중도를 표방했지 않습니까? 중도가 뭐냐에 대해서 논쟁은 다음에 하고요. 자, 2004년 전 2016년 2월 달에 불과 총선을 20대 총선을 두 달 앞두고 국민의당이라는 중도 정당을 갖다가 안철수가 만들었어요. 그것은 문재인의 친노 패권 세력에 갖다가 학을 띄우고 문재인 대표당에 탈당해가지고 안철수가 왔지 않습니까? 여담이지만은 그때 문재인 대표의 민주당이 처한 그 지리멸렬한 사정을 보면은요, 지금 황교안 대표가 있는 그 한국당의 지리멸렬한 사정은 훨씬 더 저는 낫다고 봅니다. 평가합니다. 객관적으로요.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대표가 굉장히 비판받고 있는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라는 아쉬운 지적을 받고 있는 것을 갖다가 100으로 치면은요, 당시에 안철수가 탈당해버린 민주당의 문재인 대표의 민주당은요, 한 10,000 정도가 됐다고. 이게 지금의 황교안 대표의 한국당보다도 문재인 당대표의 민주당은 100배 이상 혼란스럽고 지리멸렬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왜 성공했냐? 안철수 대표가 나왔는데도 김종인 대표를 영입해서 성공했다고 봅니다. 자, 그 얘기는 그 얘기 더라고. 그래서 안철수가 성공했거든요. 그런데 안철수가 성공을 했는데 안철수는 인물이 부족했어요. 인물이 부족해가지고 전라도 지방만 후보를 내고 수도권인 후보를 못 내버렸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돌풍이 불어가, 녹색 돌풍이 불어가지고 후보는 호남은 28개 중에서 22개, 23개인가를 싹쓸이 해버리고, 그리고 정당 득표율에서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지난 기록을 한번 보시면요. 정당 득표율에서 안철수의 국민의당이 26.27%인가 25.78%인가 얻어가지고 문재인의 민주당보다 더 득표를 많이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비례대표 의석이 국민의당 안철수가 13석, 그리고 민주당, 거기가 13석, 한두 석을 더 많이 차지해버렸죠. 민주당보다도 오히려. 정당 득표율에서 전국의 정당 득표율이 민주당보다 더 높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비례대표를, 그때는 비례대표가 47명 아니었습니까? 47명 그대로 정당 득표를 무조건 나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당이 19명, 그 다음에 저기 안철수 국민의당이 13명, 그 다음에 민주당 12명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번 21대 총선 어떻게 돼 있습니까? 21대 총선은요, 47개의 정당 비례대표 의석 중에서 30개는 캡을 딱 씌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17개는 딱 정당 득표율로 나누지 않습니까? 안철수는 기본적으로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 21대 총선에도 전국의 모든 인물을 갖다가 국회의원 후보로 내는 데는 역부족이에요. 인물이 부족합니다. 결국에 안철수는 정당 득표율로 비례정당 의석을 보고 독자적인 창당을 할 겁니다. 창당을 해서 독자적 세력을 해서 바른미래당을 가서 손학규 대표를 내쫓고 접수를 하든지 아니면 독자적으로 만들든지 만들어서 아무튼 당대표가 가면서 이란이 간다고 보거든요. 갈 적에 이 17석 중에서의 몇 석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30석 중에서의 민주당은 비례민주당을 만들지 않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비례자유한국당이 이 30석 중에서 20석에서 25석까지 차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안철수 당대표의 득표력으로 그 다음에 2등으로 이 30석 중에서 나머지 석을 갖다가 5석에서 10석까지 먹을 수 있는 것은 저는 안철수의 이 새로운 정당 안철수 세력이라고 봅니다. 이 30석 중에서요. 그러면은 17석 중에서도 안철수 세력이 또 두세 석 먹을 거 아닙니까? 안철수 대표요. 지난번에는 38석의 의석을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원내대표를 갖다가 간신간신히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좋은 지역구가 좀 탄탄한 그런 관악갑의 김성식이라든지 이런 현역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광주의 권훈이라든지 이런 그 상황들이 있는데 그렇게 봤을 적에 지역구하고 17석 비례대표하고 캡 씌운 비례대표 30석 중에서 안철수는 10석에서 15석 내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럼 보십시오. 정의당이 비례대표 의석에서 없어져 버려요. 정의당이 <laughs> 비례대표 의석에서 거의 너댓석밖에 못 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국당은 지역에서 90석에서 100석, 그 다음에 비례에서 한 20여 석, 나중에 합당하면 되지 않습니까? 비례 자유한국당하고 자유한국당하고 합당하면은 한국당이 120 몇 석 되고 민주당이 110 몇 석, 100 몇 석 되고 이게 다 뭡니까? 안철수 덕 아닙니까? 안철수 덕. 그러면서 좌파 연립정부의 꿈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안철수는 좌파라기보다는 반문정서고 반자유쪽은 아니지 않습니까? 중도고 합리적 보수, 개혁 보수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은 또 안철수가 예를 들어서 이제는요, 유승민의 새 보수당하고 다시 재결합을 한다. 그러면 더 폭발적이죠. 한국당한테는 더 도움이, 민주당은 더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수도권에서 여기가 또 많이 뺏어 먹어볼 거 아닙니까? 한국당이 못 먹고 민주당이 거의 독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경기도 의석 60석 중에서 민주당이 40 몇 석 아닙니까? 예? 이런 데서 이 만에 하나 안철수 독자신당 또는 안철수 플러스 유승민 세력하고 딱 합쳐지면은요, 수도권의 젊은 층들 20, 30, 40대 합리적 보수, 개혁적 보수 세력들, 이런 세력들은 난 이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럼 지역구에서도 되면서 비례대표도 더 많이 먹겠죠. 그럼 정의당은 더 없어지고 민주당은 아예 비례대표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30석 넘고 17석에서도 많이 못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역구의 당선 숫자 빼고 나서 이 정당 득표율에서 배정, 여기서 정당 득표율 17석에서는 좀 받고 여기서는 거의 못 가져갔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3의 시나리오로 안철수가 정말 자유한국당 세력과 안철수 세력과 합치고 나중에 유승민 세력까지 합쳐서 정말 중도 보수의 대통합이라는 빅텐트가 해주면은요, 문재인 민주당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완전히 쫙 창고 한쪽 구석으로 쫙 가버리는 거죠. 정의당, 그 다음에 나머지 2중대 3중대 있죠? 다 없어져 버려요. 저는 그렇게 예측합니다. 물론 이게 제3 시나리오가 쉽진 않죠. 그 다음에 제2 시나리오도 쉽진 않죠. 그렇지만 1 시나리오만 봐도 안철수의 득표력 여하에 따라서 자유한국당이 제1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에는 또 경계해야 될 장벽이 또 있죠. 예를 들어서 문재인 세력이 이렇게 폭망해버리면은, 정말 21대 총선에 폭망해버리면은 문재인 대통령 임기 못 맞출 수도 있어요. 뭐 레임덕 수준이 아니라 레임덕 그 이상의 엄청난 진짜 후폭풍이 와버릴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아, 뻔하지 않습니까? 모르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민주당 저자들이, 저 세력이 1+4 군소 야당들 구워 삶듯이 안철수에게 엄청난 모종의 공작을 또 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 순진한 얼마나 지금 독일과 미국에서 정치적 공부를 갖다가 했는지 몰라도요. <laughs> 제가 보기엔 아직까지도 좀 순수하고 좀 여백이 많이 있다고 보이거든요. 이 정말 흔히 말로 하면 순수한 착한 안철수가 또 저 친문 세력의 그 정치적 술수에 또 넘어가 버려가지고 저쪽으로 가버리면은 복잡해집니다. 자유한국당 큰일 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 자유한국당은요, 젊은이들이 진짜 비호감을 갖고 있어요. 이 자유한국당이 하는 것 보면은 완전히 60년대, 70년대 새마을운동 임명장 주고 <laughs> 모자 쓰고 차련 열중시하고 이런 완전히 그 화석화된 정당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희 아들도 그래요. 20살, 29살짜리 제 아들 녀석부터 그런 생각을 하더라니까요. 이런 심각한 한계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물론 한국당이 청년들의 마음을 사기위해서 제도적 노력, 공약 발표도 많이 하고 하겠지만은 이런 근원적인 한계를 갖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젊은이들 개혁적 보수 성향에 20, 30, 40대까지 몰아가지고 안철수가 문재인 세력의 보탬이 돼버리면은요, 정말 힘들어진다. 저는 그런 생각을, 그런 시나리오를 이렇게 해봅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예측은 사실은 우리 그 김선업 박사 데이터썰을 같이 했던 김선업 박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지만은 예측은 intuition, 직관으로 하는 겁니다. 사실은 빅데이터가 있어도 그렇지 않습니까? 직관으로 하는 건데요. 제가 사실 보면은 직관으로 안철수는 사실은 자유한국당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지금까지 현재 상황으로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정말 민주당 측에서 안철수를 땡겨가 버리면은 엄청난 독이 됩니다. 안철수의 정계 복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앞으로 또 다른 분들의 전문가들 모셔서 같이 민영삼 칼럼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데이터썰 방송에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계속 말씀을 나눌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무튼 안철수의 정계 복귀를 통해서 본 야권의 빅뱅, 그리고 그 야권의 빅뱅은 한국당에게 독이 될 것인가 약이 될 것인가. 여당은 문재인의 좌익 그 편향에 문재인 여당 세력은 폭주를 하고 있고, 황교안을 중심으로 하는 제1야당 한국당의 보수 세력은 무기력하고, 이때 쫙 치고 들어온 안철수, 과연 얼마만큼 존립 기반을 만들고 얼마만큼 민주당에 도움될 것인가, 한국당에 도움될 것인가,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